우리가 이 헤드를 한시 방향으로 보내려고 하는 것과 사실과 내가 그립 끝이 내려왔는데 저절로 한시 방향으로 가는 사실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립 끝이 공을 향해서 내려갈 때는 이 모든 것들이 오동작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진정으로 골프에서 필요로 하는 lagging 동작과 그리고 채를 떨어뜨리는 동작, 그리고 여기서 살로잉 동작, 그리고 이 임팩트 클럽 헤드가 이 그립 끝이 내려와서 공을 향해서 진행될 때 저절로 한시 방향으로 헤드가 던져지는 동작, 이런 모든 동작들이 다 저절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생략하고 그립 끝이 무조건 내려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황환수 프로입니다. 일전에 거기 저희들 영상 야외 촬영 인터불고 CC, 지금은 참 이름이 좀 바뀌었더라. 보니까 가보니까요, 뭐 해내다 CC 뭐 이런데 저희들이 거기에서 영상 찍은 거에 대해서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필드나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스크린에서 하는 스윙이나 크게 별반 아마 다르게, 저는 차라리 필드에 잔디 위에 공이 훨씬 좀 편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저희들이 뭐 시합을 뭐 자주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필드에서 치면 좀 더 편안하고 좀 더, 왜냐하면 이게 이제 뇌의 인식이 부드럽게 쳐야 공이 멀리 간다는 뇌파의 인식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필드 가면 더 좀 부드러운 스윙, 마무리 피니시를 끝까지 좀 이렇게 치고 공이 떨어질 때까지 자세를 좀 가지는 요 자체의 스윙이 피드백이 되는 거예요. 피드백. 다시 말해서 내 스윙의 이 백스윙과 다운스윙의 과정 팔로우까지 했을 때 피니시가 어떤 형태로 내가 안정되게 밸런스를 잘 잡고 있을 때 공이 의외로 똑바로 또 멀리 그런 완성된 스윙을 항상 만들 수 있다는 기억이 있어요, 저희들은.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그렇다고 해서 이제 뭐 또 어떤 혹자들은 우리 독학 골퍼들은 또 피니시를 열심히 연습해서 그런 부분들을 피니시가 좋으면은 막 내가 스윙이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게 서로의 상관관계가 있어요. 역학관계, 막 서로 물고 물리는 그런 관계, 그 관계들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임팩트는 안 나는데 피니시만 쭉 하는 그런 소위 말해서 모션만 좋은 그런 스윙들. 옛날에 우리 액션과 모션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참조해 주시고, 오늘은 우리가 그립 끝 이 부분에 대한 좀 더 상세한 느낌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요즘 장안의 화제가 그립 끝이다. 저는 이거를 누차 제가 강조를 하면서 요즘 일부 또 유명 유튜브도 그 그립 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저 역시 오랫동안 그립 끝을 아주 좀 특별하게 많이 강조하고, 삼두 스윙, 그 그립 끝을 우리가 삼두 스윙, 옛날로 이야기하면 이거 오른쪽 팔꿈치잖아. 오른쪽 팔꿈치. 그래서 삼두 스윙이라고 우리가 지칭을 하고, 구체적으로 삼두의 근육이 서서 그립 끝이 내려오는 이 방식들을 이야기하는데, 자, 우리가 이제 오늘 제가 이 그립 끝에 대한 모습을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우리가 그립 끝에 대한, 그 전에 제가 먼저 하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그립 끝과 동일한 단어가 채끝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채끝. 또 그와 동일한 게 그립 엔드라고 이야기해요. 그립 엔드. 그립의 그 엔드 끝. 그래서 그립 엔드나 그립 끝이나 채끝이나 다 동일한 그 단어를 지칭하는 겁니다. 뭐 채끝 다르고 그립 엔드 다르고 그립 끝이 다른 게 아니고 그 다 동일한 용어로 쓰는데, 제가 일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을 때 이 그립 끝이 내려오면은 저절로 lagging 된 상태로 내려오고, 여기서 우리가 손목에 힘을 좀 빼고 빼고 있으면 이게 다운스윙 때 shallowing까지 이렇게 되는 느낌도 들고, 그리고 여기에서 그립 끝이 공을 치고 내려왔을 때, 그립 끝이 내려와서 치고 나갈 때 우리가 이 다운 블로우에 눌려 맞는 스윙샷을 우리가 내려치는 샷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게 다운 블로우잖아. 내려치는 게 down blow잖아. Down blow. Down blow. 그래서 이거를 왜 이야기를 하나 그러면은, 자, 혹자 중에서 그립 끝에 대한 중요성을 최근에 많이 강조하기에 저는 아주 기쁜 마음으로 다른 분들도 이거를 함께 공유하고 인식하고 계시는구나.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사실은 저 혼자만 이야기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많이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영상들을 제가 지켜봤고, 그리고 그게 또 공유되는 입장에서 한결 공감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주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뿌듯했고, 자, 일단은 그립 끝이 내려오는데, 자, 보세요. 백스윙은 우리가 상체를 이렇게 내 타겟이 이쪽이면 반대쪽으로 제가 지금 몸을 돌렸을 겁니다. 상체를 돌려서 그 반대쪽에서 이 팔의 움직임이 가슴 앞에서 움직이는데, 이때 이 그립 끝이 공을 향해서 내려오면은, 자, 잘 보십시오. 내 손의 위치는 공을 향해서 내려오니까 샤프트가 공의 옆선에 이렇게 걸리겠죠. 자, 여기에서 내가 상체를 돌려 놓은 상태에서 팔만을 이용해서, 삼두와 팔만을 이용해서 그립 끝이 내려왔을 때, 이때 우리는 저절로 인사이드에서 샤프트가 이런 형태, 그러니까 이렇게 직선의 형태에서 우리가 다운스윙은 이런 형태로 들어온다는 거죠. 자, 여기서 내가 손의 위치가 이 샤프트의 지금 방금 표시해놨는 여기에 샤프트의 중심이라면은, 여기서 다운스윙 때 그립 끝이 공을 향하게 되면은 이게 약간은 엇비슷한 이런 모습으로 들어오게 될 거예요. 이게 아마 여기서 우리가 촬영을 했다라면, 이쪽에서 촬영을 한다라면 이게 한시 방향이 될 거예요. 자, 여기서 그립 끝이 내려와서 한시 방향이, 여기에서 보면 한시 방향이 여기겠죠. 이쪽 방면이겠죠. 여기서 12시 방향, 1시 방향. 자, 그러면은 그립 끝이 내려오면은 저절로 이 샤프트가 정렬이 되면서 한시 방향으로 이 샤프트가 정렬이 돼요. 그리고 여기서 내가 그립을 끝까지 공을 향해서 내려왔을 때 이 헤드는 회전을 하면서, 자, 그립 끝이 내려오니까 뒤에 따라오던, 뒤늦게 late hit 되면서 따라오던 헤드가 저절로 한시 방향으로 가게 된다는 거죠. 왜 내가 이 말씀을 드리나 그러면은, 그립 끝이 내려와서 저절로 한시 방향으로 이렇게 간다는 거지. 만약 여기에서 우리가 이 헤드를 한시 방향으로 보내려고 하는 것과 사실과 내가 그립 끝이 내려왔는데 저절로 한시 방향으로 가는 사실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무언가를 의식을 하고 여기서 내가 한시 방향으로 헤드를 이렇게 보내려고 할 때는 내가 의도하거나 내가 뇌파에서 직접적으로 이 헤드를 보내려고 하는 우리 작은 근육의 동작들이 자칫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헤드를 한시 방향으로 보내려고 하는 의도성을 가지고 있는 연습을 하게 되면은 의외로 우리가 이 부분에 작은 손목의 근육이나 손의 근육이나 이런 부분들이 지나치게 헤드를 가지고 이렇게 보내는 손의 동작, 오동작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제가 그동안에 사실은 우리 환생골프 쪽에 제가 그립 끝, 삼두 뭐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렇게 디테일하게 뭐 헤드가 한시 방향으로 가야 된다, 아니면은 이게 뭐 어떤 측면에서 여기서 헤드가 이렇게 돌고 이렇게 요 헤드를 비춰보면 이렇게 돼야 되고 뭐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라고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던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그립 끝이 내려오는 이 몸의 동작과 삼두의 동작이 왔을 때 저절로 이 샤프트는 측면에서 정확하게 찍으면은 바로 이렇게 한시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저절로 가는 것과 내가 의도해서 가는 거는 아주 많은 임팩트의 차이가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어쨌든 그렇더라도 그런 사실이 있다 하더라도 그립 끝이 공을 향해 내려온다는 사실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그러면은 <clears throat> 바로 우리가 헤드를 가지고 내려왔을 때 이미 우리가 여기서 캐스팅이라는 캐스팅, 그리고 lagging이 없어지는 동작, 그리고 shallowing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자칫 덮어치는 스윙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헤드가 먼저 내려오면 나온다고 무조건 나오는 동작이라고. 그런데 이 부분을 우리가 그립 끝이 공을 향해서 내려갈 때는 이 모든 것들이 오동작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진정으로 골프에서 필요로 하는 lagging 동작과 그리고 채를 떨어뜨리는 동작, 그리고 여기서 shallowing 동작, 그리고 이 임팩트 클럽 헤드가 이 그립 끝이 내려와서 공을 향해서 진행될 때 저절로 한시 방향으로 헤드가 던져지는 동작, 이런 모든 동작들이 다 저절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생략하고 그립 끝이 무조건 내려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사실은 그런 여러 가지들을 예상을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립 끝만 내려오면 된다. 거기에 복잡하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지 마시라는 뜻에서 그립 끝이 공으로 내려온다. 이게 이미 여기에서 내가 손이 공이 있는 공의 연장선상과 내 손이 있는 연장선상과 이 차별성, 이 사이에서 내가 그립 끝이 한시 방향으로, 그립 끝이 내려오면 이미 한시 방향으로 우리가 다운스윙을 했을 때, 다운스윙, 백스윙에서 우리가 손과 팔에 힘을 뺀 상태에서 유연하게 lagging해서 다운스윙을 했을 때 한시 방향으로 이게 그대로 그립 끝이 하면 이미 한시 방향으로 던져지면서 이 헤드는 그대로 헤드가 이렇게 닫히는, 저절로 닫히는 이 동작으로 인해 갖고 공이 거의 대다수 이 내용이나 사실을 전혀 모른다 하더라도 공이 자꾸 빨래줄처럼 가는 것을 느낄 수가 있다는 거죠. 한번 해보세요, 당장. 이걸 안 하셨던 분들까지도. 단지 여기서 오른쪽으로 자꾸 터지는 이유는 그립 끝이 내려오면서 불안하니까 여기서 그립의 악력을 갑작스럽게 높인다거나 아니면 손목에 힘을 과다하게 준다거나 요런 전제적인 동작만 하지 않고 그냥 여기서 쭉 빠져나가는 이 동작만 했을 때 점점 오른쪽으로 터지는 그런 샷은 점점 우리가 이야기하는 일직선의 일자의 스윙으로 점점 보정이 되고 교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립 끝이 내려올 때 우리가 제가 특별하게 여기서 그립 끝이 내려오는데 여기에서 내가 이게 헤드가 일자로 한시 방향으로 이렇게 던져지는 부분들을 굳이 설명할 거 없잖아요. 되는 거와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이 동작 속에서 그냥 우리가 공을 때리니까 아, 눌려 맞더라. 아, 임팩트가 지면에서 공의 어떤 부분을 클럽 헤드가 아주 밀착되게 찰떡처럼 눌리더라. 뭐 이런 어떤 느낌들을 저절로 획득하게 되는 거예요. 획득하는 거를 마치 그냥 그 연습을 통해서 굳이 내가 헤드를 한시로 이렇게 보낸다면 이미 이때 한시로 보내려고 하는 헤드의 이 동작 때문에 우리가 lagging이 금세 사라질 수도 있고 손풀림이, 여기서 손풀림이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생각들은 있고, 단지 하나 그립 끝을 우리가 삼두로 이렇게 공을 향해서 내려오면은 한시로 던져지는 그런 효과도 저절로 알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일단은 막 이것저것 골치 아프다 이렇게 많은 거를 사실은 다운스윙에서 생각할 수가 없어요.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그게 불가능해요. 본인은 생각 여러 가지 하면 될 것 같지만 저희들도 한 가지 한 가지 어떤 사실 하나의 샷에 한 가지 정도, 한 가지 정도 그거를 뭐 여러 개 한다면은 여러 개 연습한다면 여러 개 연습이 그 연습이 좀 익혀질 때까지 또 그것만 좀 집중적으로 연습하고 그 다음 단계로 또 넘어가고 넘어가고 이렇게 해서 실력의 향상을 도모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여튼 오늘은 제가 그래서 뭐 가보니 자, 그립 끝으로 제가 이렇게 정렬이 돼서 이렇게 왔을 때, 자, 이게 그립 끝이 공을 향해서 내려왔을 때 저절로 한시 방향으로 헤드가 던져지는 모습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제가 요걸 이제 뭐 피칭으로 가볍게 쳤습니다만은 다시 여기서 던지면은 공의 일직선의 연장선상에서 내가 그립 끝이 내려왔을 때 이렇게 한시 방향으로 헤드가 저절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느낌. 우리가 너무 복잡하게 가지 말자는 거죠. 그립 끝이 내려오면 돼요. 내려오면은 헤드는 한시 방향으로 던져진다. 헤드가 내려오면은 한시 방향이 아니라 11시 방향으로 반대로 들어온다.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시면은 금세 왜 그립 끝이 내려와서 좋은 샷이 만들어지는지를 충분히, 단 그립 끝을 끌고 내려오는 부분들은 하체와 여러 가지 부분들 있겠지만 최종적으로는 삼두가 치고 같이 들어와야 된다라는 거 명심하시고, 오늘 그립 끝이 한시 방향으로 가는 거 왜 그렇게 저절로 가는지를 오늘 좀 제가 상세히 설명하고 싶었습니다. 어쨌든 대세는 그립 끝과 삼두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